예, 우리가 구별되게 따로 떼어져 놨어요. 거룩하게 우리가 분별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근데 이 세상에서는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하나는 마귀의 사람이 있어요. 마귀의 자녀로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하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사람들이 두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아, 나는 중도예요, 중도. 나는 좌파도 아니고 우파도 아니고 난 중도야. 그런데 그거는 없습니다. 중도라는 것은 없습니다. 나는 우익이면 우익, 좌익이면 좌익, 마귀의 자녀면 자녀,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의 자녀. 이거로 우리는 구별되는 거예요. 우리가 옛날에는요, 마귀의 자녀였습니다. 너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풍조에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의 통치자 속에서 있어서 불순종 가운데 역사하는 이 악한 영의 지배를 받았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셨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영이 셋째 하늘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한비에 있고, 우리의 혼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죄 사함 받아서 마귀의 소유였다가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됐고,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가서 그리스도의 몸 안에 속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영과 혼과 영은, 우리의 영은 셋째 하늘에 있는 예수님 앞에 가 있고, 혼은 마귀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몸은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구별되게 삶을 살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는요, 습관을 아침에 일어나면 기도하고 성경 보고, 그리고 이 옛날에 나쁜 습관들을 버려야 돼요. 담배 피는 것도 버려야 되고, 나쁜 습관, 나쁜 영화, 나쁜 사고방식, 나쁜 친구들, 이게 폭력적이고 무가치한 영화 이런 것들을, 저질 음악 이런 것들을 다 버려야 되는 겁니다. 세상을 기쁘게 하는 일을 뭐 이런 투쟁 이런 것들 가담해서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자기 직업이 정상적인 직업이 아니면 과감하게 때려쳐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있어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있지만 우리의 주소는 하늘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 세상에 이 세상은 하나님이 만드는 작품이에요. 하나님이 고안했고 하나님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의 제도들은 전부 마귀가 고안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 신은 마귀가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즐기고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뜻대로 하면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2장 15, 16절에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생의 자랑이요 라고 이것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죽으셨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그 구별된 모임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가 이 악한 세상의 영향력에서 구별되고 세상에서 일치하는 삶에서 벗어나야 되는 것이 우리의 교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속한 마귀의 자녀들은요, 세상 말을 듣고 그렇지만 우리는 예수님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뜻대로, 예수님의 뜻대로 삶을 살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를 미워합니다. 그리스도인을 미워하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도 세상에 대해서는 기도하지 않으셨대요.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오늘날 이 세상은요, 우리 교회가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전도를 해서 악한 마귀에 속한 자녀들을 끄집어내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성별의 구체적인 내용들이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거룩하려면요, 혼인을 믿지 않는 자와 혼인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자와 결혼하면 안 된다고 성경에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 14절에 믿지 않는 자와 같이 멍에를 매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 믿지 않는 자와 결혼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내가 전도하기 위해서 결혼한다. 이것은 다 그 변명이에요. 뻥이에요. 어쨌든 결혼하기 전에 예수를 믿게끔 해서 예수 믿게 하고 어느 기간에 교회 안에 성장하도록 하고 돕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라면 결혼해도 되지만 예수 믿지도 않은 사람하고 결혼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세상의 어둠의 일에서 분리시켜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것들과 나를 분리시키고 구별짓게 하고 나를 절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목사이면서도 하나님을 파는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그래요. 그리고 또 성경대로 믿지 않고 이 성경을 어느 일정한 특별한 성경 구절만 이용해서 인용하는 것, 이것은 우상숭배자들과 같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하고는 교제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 교리를 혼란시키고 성경 전체를 믿지 아니하고 부분적으로 믿고 부분적으로 행하는 자, 이런 사람들을 그 사람들하고 상종하지 말고 구별짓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이단을 전도하려고 가서 막 논쟁하다가 거의 휘말리고 상처받고 그러는데요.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이단과 논쟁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헛된 철학과 속임수에 논쟁하지 말라고, 시간을 허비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단이다 구별되면요, 상대하지 마세요. 그냥 아유, 그냥 갈 길 가라라고 하고 우리가 돌아서야 되는 겁니다. 이게 현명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데서 우리가 빠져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첫 번째는 뭐예요? 성별이에요. 성별. 첫 번째는 성별. 아까 그랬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경배. 우리가 경배를 해야 돼요. 경배를 해야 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성경의 뜻대로 주일 첫날에 성경대로 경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첫째 날에 부활하셨어요. 주님께서 첫날 부활, 예수님. 그리고 첫날에 성도들이 모였어요. 첫날에 성도. 그리고 첫날에 헌금했습니다. 그것이 고린도전서 16장 2절에 있어요. 그래서 경배는 주의 날입니다. 즉 주일날이에요. 그래서 주일날 특별하게 모여서 전날에 이 주일날, 주일 첫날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과 첫날에 성도들이 모였고 첫날에 헌금하는 것이 고린도전서 16장 2절에 나와요. 그래서 경배는 이 첫날에 주일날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 경배의 원칙. 이것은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영이라는 것은요, 우리의 거듭난 성도들이 우리의 세상적인 것을 버리고 인간적인 방식이 아니라 성경적 전통에 따라서 이 성경을 뜻대로 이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린다는 것입니다. 마귀도요, 교리를 가지고 있어요. 마귀도요, 질서가 있어요. 마귀도 계급도 있고요. 그래요. 마귀도 하나님을 믿고 떨기까지 했어요. 그래서 오늘날 마귀가 역사하는 세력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경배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 성령의 능력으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어떤 이 영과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돈을 거두는 것에 목적이 있고 또 은사를 자랑하고 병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방언하고 이렇게 성령의 능력을 가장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을 경배를 이런 것을 경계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피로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받았고 영생을 소유했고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는 삶을 살고 있어요. 그래서 기도로 늘 교제하고 기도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필요한 것들을 채우면서 기도로 하나님의 자녀에 되는 것을 복 이것들은 우리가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예수 믿는다고 해서 이것 다 만사형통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는 고난도 당하고 우리가 거절당하기도 하고 그리고 핍박을 따르고 또 고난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 육신을 초월하고 성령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잘못된 예배가 있어요. 잘못된 예배. 잘못된 경배가 있는데요. 어떤 막 의식 없는 무슨 막, 이 의미 없고 의식 없는 그런 막 이 짓누르는 이런 것들도 있고 또 통기타 치고 막 율동하고 CCM을 부르고 예수의 피가 없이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고 자신의 이 기분을 만족하기 위해서 자신을 즐겁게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잘못된 경배에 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보다도 담임 목사를 높인다든지 사람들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이런 찬양과 또는 무드 막 이렇게 막 현란한 조명, 또 은사주의에서 막 발광충 같은 막 사탄적인 그런 충동을 일으키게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잘못된 경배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머리털을 깎기도 해요. 그래서 이 스님들은요, 머리를 깎잖아요. 이것은 삭발하는 것은 뭐냐면, 우상들을 자세히 보면요, 이 사진 같은 거 보면 우상의 표본이 뭐냐면 머리가 없어요. 머리털이 없어요. 우상의 특징이 뭐냐면 머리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이 우상화시켜서 머리털을 삭발을 하고 그런 거 하는 거예요. 이것을 바로 뭐냐면 이 삭발로 인해서 우리가 달라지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경배의 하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경배를 방해하는 것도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경배를 방해하는 것은 자기 의예요. 자기 의지. 구약에요, 이 언약궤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는 언약궤가 움직일 때마다 언약궤가 있는 곳에마다 복이 있었는데 그 언약궤를 옮기려고 수레에 실은 마차의 수레에 실은 언약궤가 지나가는데 이 소 달구지가 막 덜커덩 덜커덩 하니까 언약궤가 있는 하나님의 임재하는 언약궤가 이게 떨어지려고 하니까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가서 자기 열심으로 언약궤를 딱 만졌어요. 떨어지지 못하게, 달구지에서 떨어지지 못하게 막았는데 그 언약궤로 인해서 웃사가 현장에서 죽어요. 그것은 바로 뭐냐면 언약궤는 이 웃사는 선한 마음으로 언약궤를 붙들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그를 쳐서 현장에 죽으셨어요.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성경대로 성경적인 방법을 따른 것이 아니라 자기 열성으로 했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자기 열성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많아요. 기분에 따라서 막 교회 가서 막 헌금도 하고 막 으쌰으쌰하고 막 청소도 하고 막 뭘 가르치려고도 하고 하는데 한 몇 주 나오다가 얼굴도 안 나오고 주일날도 안 나오고 그렇게 보면 자기 의지로 신앙생활하는 거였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예? 이 신실한 사람은요, 정확한 시간에 하나님은 정확하게 시간을 가던 것을 가듯이 정확한 시간에 정확하게 11시에 주일날 딱 예배를 드리고 주일날 오전에는 뭐예요? 물건도 사지 아니하고 아주 신실하게 비가 오나 죽으나 사나 그런 마음. 그런데 이게 불성실하고요. 자기 의지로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사람 보면요, 담임 목사를 막 이게 만들어야 돼요. 뭐 넥타이를 뭘 만들어, 뭐 입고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자기 의지로예요. 의지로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하려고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은요, 사탄적이라는 거예요. 유대인들도요, 자기 열성으로 하나님을 향한 이 충성을 나타내고 하려고 하다가 유대인들도 인정받지 못했어요. 하나님 앞에 배제당했어요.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요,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대로 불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아니하고 다른 방법으로, 사람의 방법으로 불을 드렸다가 현장에서 죽어요. 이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계시대로, 성경의 계시대로 우리가 경배를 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요, 뭐냐면 세상적인 것들이 경배를 방해해요. 우리가 예수 믿고 있지만 이 세상에 살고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 속해 있지 않아요. 예수 그리스도인의 삶의 중심이 뭐냐면 예수님과 초점이 맞춰야 돼요. 몸과 마음이 인격적이어야 되고 이것이 참된 경배되는 겁니다. 또 형식이나 의식에 치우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잡신이나 자기 인격에 대한 자만, 나귀에게는 이 축복이 나한테만 있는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자기 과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 능력은 부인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을 잘 경배를 방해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것에 나도 함께 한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실한 성도들이 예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가 영과 진리로 경배할 때만이 주님이 경배를 받으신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뭐예요? 첫 번째는요, 성별. 그리고 두 번째는요, 경배. 세 번째는 헌금과 11조예요. 이 그리스도인의 삶은 헌금과 11조예요. 이 세상에는요, 지금 오늘날 교회도요, 돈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믿음에 떠나서 돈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크면 클수록 돈에 대한 집착, 작으면 작은 대로, 교회가 작은 교회일수록 돈에 대한 집착, 이 돈에 집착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나쁜 교회가 어떤 교회냐면 돈에 집착하는 빈도가 너무 심한 거, 이게 나쁜 교회라는 거예요. 어떤 교회는요, 헌금을요, 22가지나 있다는 거예요. 뭐 생일 헌금, 뭐 건축 헌금, 막 사랑의 손길, 막 사랑의 행복 나눔, 뭐 세계 선교 헌금, 뭐 제대, 입대, 뭐 헌금, 뭐 출산 헌금, 뭐 이래 가지고 너무 헌금을 같이 하는데 아주 혈안에 빠졌다는 거예요. 명목이 없어서 거두지 못하는 명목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인들이 돈 내는 도구로 교회를 운영한다는 거예요. 이게 마귀에 속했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죄의 짐에서 해방된 우리 성도는요, 참 자유가 되었어요. 우리는 우리를 살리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탄도 자신의 빛을 천사로 가져가기 때문에 우리가 분명한 것은 성경대로 왜 교회에서 헌금을 해야 되냐면 교회 운영을 위해서인 것입니다. 국가도 국가의 운영을 위해서 헌금하는 것이고 국민들에게 각종 세금을 부과합니다. 그래서 이 교인들에게 교인들은 성도에 대한 의미가 뭐냐면 헌금인데 헌금이 바로 주일 연보와 11조인 거예요. 의무가 뭐냐면 11조가 의무예요. 이것은 성경대로 11조를 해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10분의 9는 자기가 갖고 10분의 1은 하나님께 정직하게 드릴 때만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말라기에서 11조를 낼 때 너희 창고에 복이 없나 없나 시험해보라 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1조를 드림으로 말미암아서 복을 받은 케이스가 뭐냐면 미국이에요. 미국에요. 록펠러 재단이요. 어릴 때 어머니가 록펠러에게 영국에서 사는 어린 아버지가 죽고 어머니가 불쌍하게 이 록펠러에게 말을 했어요. 너는 유언을 하고 죽어요. 그래서 록펠러에게 말하는 거예요. 야, 록펠러야, 너는 교회 가면 제일 앞자리에 앉아라. 그리고 담임 목사님은 하나님처럼 섬겨라. 그리고 11조는 반드시 하라 라고 하는 여러 가지 항목을 록펠러에게 줘요. 유언을 받고 록펠러가 너무 가난하니까 미국으로 건너와서 11조를 드리기 시작했고, 목사님을 하나님처럼 섬겼고 하나님 다음처럼 섬겼고 앞자리에 앉았고 11조를 했어요. 나중에요, 록펠러가 석유회사의 사장이 되는데 이 11조만 계산하는 개수 회원이 엄청나요. 록펠러 재단이요. 이 미국의 100년 동안인가 뉴욕의 세금을 다 물세를 다 낼 정도까지 엄청난 복을 받았어요. 11조에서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11조 드림으로도 페니 백화점, 펩시콜라, 콜게이트, 치약 이런 것들이 전부 11조 들여서 물질의 복을 받은 거예요. 아버지가 용돈을 주면 그거에 대한 11조를 반드시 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이 의무의 11조. 그리고 연보가 연보는 의무가 아닙니다. 연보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연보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은 연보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고 11조는 의무예요.
이거는 100% 이거는 성경에 하나님이 하라고 한 거기 때문에 11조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보는요, 이 미국의 유명한 뭐 하버드 대학이나 예일 대학 전부 그것들이 그 학교가 옛날에는 신학교였어요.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을 종들을 배출하는 교회였어요. 지금 뭐 제가 이게 삔또가 반대로 갔지만 세계의 역사의 흐름은 신학자들에 의해서 세계의 역사가 흘러가요. 이거 변함이 없어요. 지금 뭐냐면 주의 종들, 목사들에 의해서, 목사 자녀에 의해서 세계는 흘러가고 있어요. 앞으로도 흘러가고 있어요. 이거는 이 변함없는 이 불변의 지체예요. 이치예요. 그래서 신학이라고 하는 이 신학교, 연세대학교 그러잖아요. 이게 신학자들을 세웠어요. 이화여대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신학자들이 세운 교회들이에요. 그래서 이 신학이라고 하는 학문을 이거를 우습게 여기면 안 되고 성경대로 사는 거예요. 인류 역사요. 성경이 역사를 만들어가기 때문에 성경대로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목숨 한 번 언젠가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성경대로 얼마나 사느냐, 얼마나 내 성경대로 해드리냐, 내 몸을, 이 몸을 얼마만큼 성경대로 의무적으로 하느냐, 여기에 판가름 나는 거예요. 내가 얼마만큼 내가 60% 성경대로 사느냐, 아니면 내가 80% 성경대로 살면 사느냐, 여기에 관건이 있는 거예요. 이 더 말할 거 없어요. 다른 건 이 필요 없어요. 세상에 필요 없는 것보다도 다른 거는 둘째 문제예요. 부차적인 거예요. 부대. 뭐 박사, 뭐 닥터, 박사, 뭐 학사, 석사, 뭐 전공, 뭐 그런 건 다 부대예요. 부대. 돈 다 부대예요. 어떻게 내가 성경대로 사느냐, 여기에 판가름 나고 싶고, 내가 성경대로 어떻게 내가 해드리느냐, 여기에 관건을 둬야 되는 것이 실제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이다라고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농담으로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부모가 11조를 주면 11조 이거 11조 10의 1은 하나님 거야. 반드시 크든 작든 간에 드리는 사람, 구별된 삶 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